네, scratch 사용 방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cratch로 프로젝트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기본적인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번 봐야지 나중에 프로젝트를 잘 완성할 수 있으니까 좀 지겹더라도 이 영상은 끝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scratch 에디터로 넘어올게요. 넘어온 다음에 가장 먼저 설명할 게 뭐냐면 바로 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스프라이트, 처음에 인물이라고 말했죠. 인물들을 추가하는 방법들이에요. 인물들 추가하는 방법인데 여기에 보면 바로 새로운 스프라이트라고 있습니다. 새로운 스프라이트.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추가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이거는 저장소라고 있습니다. 스프라이트 저장소에서 각각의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 거고요. 이 두 번째 거는 펜이죠. 네, 바로 스프라이트를 직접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이는 이거는 바로 열기예요. 여러분들이 미리 그림판이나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캐릭터를 만든 것을 여기에 업로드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거는 카메라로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웹캠이 있다면, 캠이 있다면 여러분의 모습도 찍어서 올릴 수가 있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저장소에서 스프라이트 선택을 누르면 이렇게 저장소에 스프라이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하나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거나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스프라이트가 하나 추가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니면 새 스프라이트 색칠을 눌러서 여러분이 여기에 색칠을 하는 겁니다. 선생님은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자 이렇게 여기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동그라미를 그리면 이렇게 완전 동그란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옆에 있는 사용 방법은 그림판과 비슷해요. 색칠하기. 색칠하기를 눌러서 나는 주황색으로 색칠하겠다 하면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하면 되고 여기에 글자도 넣을 수 있고요. 글자 색깔을 검은색으로 해서 네, hello라고 할 수도 있겠죠. 글자를 조정을 하고 글자체 또한 여러분들 변경할 수 있는데요. 폰트라고 있습니다. 이 폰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글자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이것은 바로 붓이고요. 그리고 선도 그을 수 있고 네모칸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역을 선택해서 이 영역을 이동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밑에 보면 지금은 무슨 모드죠? 예, 바로 비트맵 모드입니다. 비트맵 모드에서 벡터로 변환하기도 있어요. 벡터로 변환하기. 벡터로 변환하기를 눌러볼까요? 벡터로 변환하기를 누르면 네, 큰 차이는 없지만 벡터와 비트맵의 차이점이 뭐냐면, 비트맵은 확대를 하게 되면 좀 그림이 깨지거나 약간 울퉁불퉁하게 보이는데, 벡터 이미지로 만들게 되면 그림을 아무리 크게 키운다고 해도 그림이 깨진다거나 울퉁불퉁해지지 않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 스프라이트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배경까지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배경. 바로 여기에서 무대라는 건데요. 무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배경을 만들 수 있는데, 첫 번째 게 저장소에서 가지고 오는 것, 두 번째 거는 배경을 직접 그리는 것, 세 번째 거는 만든 배경을 업로드하고, 네 번째는 사진을 찍는 것. 똑같습니다. 그럼 새로운 배경을 한번 저장소에서 업로드 해볼게요. 자, 이 사막에서 있는 배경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배경 3개가 선택이 됐죠. 예. 여기까지 스프라이트와 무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으로 각 스프라이트를 조금 더 상세하게 볼게요. 스프라이트를 보면, 스프라이트는 모양을 보면 여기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를 혼동하면 안 돼요. 여기에 있는 모양과 여기에 있는 스프라이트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여기 있는 스프라이트는 각각의 인물들을 말하는 거예요. 각각의 인물들을 말하는 거고, 여기에 스프라이트에 있는 모양, 스프라이트에 있는 모양 탭은 각 스프라이트의 모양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춤을 출 때 여러 가지 모양을 여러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 캐릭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개도 볼까요? 이 개도 보면 각각의 모양이 있는 거예요. 이 각각의 모양. 이 모양들을 여러 개 만들어서 쭉 계속 이어가면 그것이 바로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예. 여기 스크립트에 보면 형태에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가 있어요. 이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제어 10번 반복하기. 이 블록에 대한 여러분 설명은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면서 하니까 지금 큰 부담을 가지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제어 0.1초, 0.1초 기다린 다음에 바꿔라. 자, 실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강아지 한번 볼게요. 강아지를 보면 조금 큰 화면으로 봅시다. 누르면 예, 이렇게 화면이 계속 바뀌는 게 보이죠. 이 스프라이트에 있는 모양만큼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로 했으니까 이 모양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새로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새로운 모양을 나는 지금 여기에 강아지가 이런 표정을 가지고 있는데 강아지가 열받아서 빨간 얼굴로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저장소에서 강아지를 가져오는 거예요. 가져오면 여기 또 생겼죠? 네, 얘를 페인트 도구로 빨간 얼굴로 만들겠다. 자, 이렇게 빨간 얼굴로 몸까지 다 빨갛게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럼 빨개졌죠? 네, 열받아서 빨간 모습으로 바꾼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야기를 만들 때 모양을 추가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I라고 보이나요? I? 네, I가 있는데 이 I에 대해서 설명하고 마칠게요. 이 I를 누르면 여기에 이 sprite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름도 바꿀 수가 있어요. 강아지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강아지 sprite가 되고, 지금 강아지가 있는 위치, 현재의 위치를 X좌표, 현재 강아지가 있는 좌표를 X좌표와 Y좌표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나중에 좌표 개념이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것을 많이 활용하니까 좀 알아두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그 각각의 sprite 등장인물들한테는 또 소리가 있겠죠? 네, 각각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 추가하는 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그럼 위에 보면 탭이 세 가지가 있어요. 스크립트, 모양, 소리. 예, 소리가 있는데 소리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소리 탭을 클릭하니까 바로 이 dog1이라는 소리가 있죠. 이 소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개 짖는 소리가 나죠. 이 개 짖는 소리 말고 나는 이 강아지의 친구에게 다른 소리를 해주고 싶다. 내가 강아지 소리 녹음해서 해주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크 버튼 눌러서 마이크를 대고 녹음하면 되겠죠. 아니면 내가 저장소에 소리 선택하겠다. 소리 선택해도 되고 내가 녹음한 파일을 업로드해서 하겠다. 그러면 이걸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저장소에서 소리 클릭해 볼게요. 나는 여기 동물들, 네, 두 번째 소리 한번 미리 보려면 이 버튼 클릭하면 돼요. 네, 이 약간 좀 높은 소리네요. 요거를 확인 누르면 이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느냐? 바로 스크립트에서 쓰는 거예요. 여기 보면 소리라고 있죠. 이 소리를 눌러서 재생하기 있어요. 재생하기. 나는 dog 1을 할 건지 2를 할 건지. 여기 두 개가 생겼죠. 왜냐하면 소리에 두 개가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dog 1을 지우면 2밖에 없죠. 자, 그럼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시작하면 네, 한 번 울고 10번 반복하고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할게요. 모양을 없애고 싶다. 그럼 여기 X 표시 있죠. 이 X 표시를 누르면 모양이 없어지게 됩니다. 무대도 마찬가지예요. 무대도 배경을 없애고 싶다. 없애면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